이천십삼 년 중국 산동성 웨이팡시의 한 중학교에 시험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고등학교 배정을 받을 시험이라서 학생들은 신중했습니다. 그리고 자녀의 성적순으로 학교에 배정이 되기 때문에 학부모들도 제일 고등학교에 진학하는 것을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날 시험을 치른 장민도 긴장한 건 마찬가지였습니다. 시험을 마치고 얼마 후 핑위안 중학교에서 고등학교에 진학할 최상위 등급 학생이 나왔습니다. 바로 장민이었습니다. 장민은 칠백구십사 점이라는 아주 우수한 점수를 받아 최상위 제일 고등학교에 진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장민의 부모는 현장 노동일로 생계를 유지하며 어렵게 먹고 살 수밖에 없는 환경 때문에 항상 딸에게 미안했던 마음뿐이었는데 과외 한 번 안 한 딸이 이렇게 훌륭하게 자라주자 자랑스러울 뿐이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팔월 십칠일 장민이 수업이 끝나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차 한 대가 길 건너편에 멈춰섰습니다. 그 남성은 한 여학생에게 다가오라며 손짓을 했습니다. 길 건너편에 멈춰선 여학생은 활짝 웃으며 그 남성에게 다가갔습니다. 민의 담임 선생님 허생강이었습니다.
민이 집에 가니? 네. 민이는 좋겠다. 일군 고등학교 진학해서 부모님도 좋아하시지? 네. 그런데 대학 잘 들어가려면 고등학교에 가서도 열심히 해야 하는 거 알지? 중학교보다 중요한 게 고등학교야. 먼저 준비하고 공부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고등학교 가보면 아마 알게 될 거야. <laughs> 하긴 뭐 선생님이 이렇게 말한다고 네가 뭐 알겠니? 저 시간 되면 선생님 집에 가서 한번 알려줄까?
장민은 집에 가던 길이라서 발걸음을 돌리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장민이 머뭇거리는 사이
아유 뭐, 야, 야, 그럼 뭐 선생님이야 뭐 일부러 시간 내서 너 알려주려고 그러는 거지. 선생님은 그럼 바빠서 이만.
생강은 멈춰 세웠던 차를 출발하려 했습니다. 그때 장민은 선생님을 부르며
선생님, 잠깐이면 되나요?
장민은 선생님의 차에 올라탔습니다. 그리고 허생강의 집으로 출발했습니다.
생강의 집에 도착한 두 사람은 차에서 내려 현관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장민이 주위를 두리번거리며 긴장한 듯한 모습을 보이자
우리 민이 시원한 거 음료수라도 한 잔 줄까? 아, 아니에요.
생강은 능청스럽게 냉장고로 다가가 냉장고 문을 열었습니다.
아휴, 뭘 그렇게 긴장하고 있어? 선생님 집인데.
장민은 애써 어색한 미소를 하며 마주보는 벽을 향해 웃었습니다. 냉장고 문을 열고 내부를 들여다보던 선생님은 커다란 유리잔에 음료수를 따랐습니다. 선생님은 음료수 잔을 테이블 위에 올려놓으며
자, 자, 시원하게 한 잔 마셔.
테이블 위에 음료수를 내려놓은 선생님은 잠시 안방에 다녀오겠다며 자리를 비워주었습니다. 장민은 음료수 잔을 물끄러미 바라본 후 한 모금을 마셨습니다. 안방에 들어간 선생님이 나오기만을 기다리던 장민은 안방에서 나온 선생님은 음료수 잔을 바라보며
민아, 어? 어, 저, 이리, 이리 와봐. 우리 방에 들어가서 이야기 좀 할까?
민은 거실 소파에서 일어서 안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민이 안방으로 들어가자 선생님이 갑자기 안방문을 잠갔습니다. 그리고 민을 침대 위에 내동댕이 쳤습니다. 너무 놀란 민은 이게 무슨 상황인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너무 무서웠습니다. 벌떡 일어난 민은
지, 지, 집에 갈게요.
선생님은 아무런 말 없이 침대 위로 올라왔습니다. 민을 폭행하려 옷을 잡아당겼습니다. 그러자 민은 필사적으로 반항했습니다.
아, 왜 이러시는 거예요?
선생님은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았습니다.
선생님, 제발, 제발 집에 보내주세요. 아이씨, 닥치고 가만히 있어. 짜증나게 하지 말고.
한참 동안 실갱이하던 선생님은 뜻대로 되지 않는 듯 한숨을 내쉬며 잠시 멈췄습니다.
아이씨, 이거 그냥.
야, 적당히 해야지, 적당히!
선생님은 짜증이 난 듯 두리번거리다 벽에를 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왼손으로 힘없는 민의 목을 잡고 오른손으로 벽에를 잡아 그녀 얼굴 위에 올려놓고 힘껏 눌렀습니다. 민은 한참을 펄떡였습니다. 하지만 덩치 큰 남성이 배 위에 올라타 짓누르는 상황을 벗어나기란 기적이 없는 한 불가능했습니다. 벽에를 집어들어 힘껏 그녀의 얼굴을 두르고 있던 생강은
아이씨, 이 뭐야? 야! 야! 일어나봐! 아이씨, 벌써 죽은 거야? 아, 너무 싱거운데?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아이씨, 재수없는 날이네.
생강은 그녀를 화장실로 끌고 들어갔습니다. 그날 저녁 생강은 날이 새도록 화장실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삼 년 팔월 십팔일 오전, 장민의 부모는 날을 새고 기다려봐도 돌아오지 않은 딸이 걱정되어 경찰에 실종신고를 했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민의 학교를 방문해 조사했습니다. 조사 결과 분명 학교 수업을 마칠 때까지는 학교에서 수업을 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경찰은 학생들에게 민의 행방을 묻던 중 친구들에게서 이상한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뭐? 어제 민을 마지막으로 목격한 것이 선생님 차에 올라타는 것을 본 것이 마지막이었다고? 네. 어제 분명히 선생님 차에 올라타는 거, 거 봤어요. 저기 건너편에서 선생님이 창문을 열고 민희를 불렀어요.
경찰은 학교에서 아무 말이 없던 담임선생 허생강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취조 후 그의 집을 조사해보기로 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팔월 이십일 경찰은 허생강의 집을 조사하던 중 허생강의 집 창고 앞 쓰레기통에 담겨져 있는 피 묻은 옷을 발견했습니다. 경찰은 생강의 집에서 민의 피 묻은 옷이 발견되자 생강을 범인으로 확정짓고 취조했습니다.
집안에서 피 묻은 당신 제자 옷이 발견됐어요. 시체는 어디에다 버린 겁니까?
그러자 생강은 아무렇지 않은 듯
유시마을에 있는 미후이 저수지 수로 근처요.
경찰은 생강이 너무도 자연스럽게 시체 유기 장소를 말해주자 당황했습니다. 경찰은 생강이 시체를 유기했다는 장소로 출동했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그곳에서 시체를 찾았습니다. 그러나 시체를 확인한 경찰은 이해할 수 없는 토막난 상태의 시신을 발견하고 생강에게 달려왔습니다. 민의 머리가 사라진 것이었습니다. 처음부터 민의 머리를 다른 곳에 버리고 살해한 시체를 이곳에 유기한 것이었습니다. 경찰은 잔인한 그의 수법에 혀를 차며
에이, 배웠다는 인간이 이게 할 짓인가? 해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도대체 머리는 어떻게 한 거야?
그러나 생강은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고 멍하니 테이블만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이전부터 부부 관계가 좋지 않았던 생강은 항상 외로웠습니다. 사건 당일 부인과 사이가 좋지 않았던 생강은 괴로워 술을 한잔했습니다. 부인과 따로 살다 보니 어느 곳에서도 넘치는 성욕을 풀지 못하고 답답해했습니다. 그날따라 술을 과하게 한잔 마셨던 생강은 넘치는 성욕을 주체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운전하고 집으로 돌아가던 길에 민을 보게 된 것이었습니다. 십 년 넘게 교직 생활을 해왔던 생강의 이런 모습은 어느 누구도 알지 못했던 것이었습니다. 경찰은 일단 생강의 집을 철저하게 조사해보기로 했습니다. 옷장이며 혹시 모를 벽도 두들겨 봤으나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주방 쪽을 조사하던 경찰관이 압력밥솥 주위를 서성이며
어? 이거 뭐지? 이거 머리카락 아니야? 압력밥솥에 머리카락 같은 것이 나왔네.
경찰은 밥솥 뚜껑을 열어봤습니다. 그러자 밥솥 안은 민의 머리를 잘게 썰어놓은 덩어리들이 가득했습니다. 현장을 목격한 경찰관들은 너무도 잔인하게 훼손된 그녀의 모습을 보고 구토하는가 하면 후유증으로 휴직을 하는 사태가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경찰은 허생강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리고 학교에서는 어떤 선생님이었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러나 충격적이게도 허생강은 교육청으로부터 우수교사상을 삼 년 연속으로 받을 정도로 도덕성이 좋고 성실하다고 조사되었습니다.
학교 교사들도 허생강이 이런 범행을 저질렀다는 것을 믿을 수 없다며 혀를 찰 정도였습니다.
아이, 그러게 이거 살다 보니 별일이 다 있네.
조사 결과 무엇보다 충격적인 것은 허생강은 민을 살해하고 도망낸 다음 날 아무 일도 없다는 듯 평소와 같이 지인들과 포커를 쳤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런 죄책감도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사실 허생강의 집안은 아주 부유한 집안이었고 부모는 상당한 권력을 가진 부모였습니다. 천구백칠십 년생인 그는 어려서부터 무엇 하나 부족한 것이 없이 자라다 보니 본인이 원하는 것은 그것이 무엇이든 꼭 이루어야만 직성이 풀리는 성격이었습니다. 결혼해서 자녀도 있고 부모도 멀쩡하게 살아있는 평범한 가정이었습니다. 완전히 다른 그의 행동에 또다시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생강은 변호사와 같이 민의 부모를 만난 자리에서 황당한 제안을 했습니다.
어머니, 어머니도 아시잖아요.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서로 좋은 게 좋은 거 아닙니까? 뭐 얼마나 드리면 되겠어요. 돈이야 원하시면 섭섭지 않게 드릴 테니까 뭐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합의하시죠.
그러나 민의 부모는 선생님을 절대로 용서할 수 없다며 법원에 사형을 요청했습니다. 민의 부모는 딸의 추억을 잊을 수 없다며 지금도 딸이 받아온 상장을 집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생강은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러나 생강은 교도소의 수감 중 정신병자처럼 헛소리를 하며 이상한 행동을 지속적으로 했는데 본인이 정신병이 있어 그런 것이라고 한 것이었습니다. 이를 이상하게 여긴 교도소에서는 정신감정을 요청해 검사해봤습니다. 그러나 전문의에게 검사를 받은 결과 정신병력을 이용해 무죄를 받아 출소하려는 의도로 철저하게 꾸며진 연기였다며 법원에 정신병이 없다는 진단서를 제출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킬리였습니다.